예, 안녕하세요. 백호스입니다. 오늘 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데요. 내일도 비가 많이 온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출퇴근 시 또는 이동 시에 좀 안전에 유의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은 재개발 재건축, 좀 이야기를 나눠보자 하는데요. 재개발 재건축, 유경험자도 있을 거고 무경험자도 있을 겁니다. 재개발 재건축 한 2, 3년 전만 하더라도요, 그들만의 시장이었고요. 좀 아는 사람들이 재밌게 놀던 시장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최근에 부동산 가격이 지난 몇 년 동안 계속 상승을 하고, 특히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관심도가 고조가 되다 보니까 요즘에는 부동산 관련 이 재개발 재건축 책자도 많아졌고요. 블로그만 뒤져도 정말 원하는 정보 빠르게 습득할 수도 있고요. 또한 유명 스타 강사들의 이제 재개발 재건축 강좌들도 많이 생겼고요. 또한 유튜브 채널 검색만 해보셔도 재개발과 재건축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정말 많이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전달을 해드렸는데요. 자, 오늘은 그 경험자보다는 부동산 초보자라고 하죠. 불인이라는 말도 있고요. 자, 그 분들이 이제 더욱더 어렵게 생각하는 분야가 바로 재개발 재건축인데, 자, 보통 스터디를 분명히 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 선택이라는 걸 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고심이 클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재개발 재건축은 단계 사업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단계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오늘 이 짧은 시간 안에 여러분들에게 모든 걸 이해시켜 드리고 모든 거를 전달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은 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거 하나만큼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재개발 재건축은 기본만 알면 돼요. 기본만. 자, 기본만 알면 되고요. 나중에는 이제 응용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말 한번 들어보셨죠. 고기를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고기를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다. 그러니까 한 번 먹은 사람은 두 번, 세 번 먹는다는 얘기예요. 자, 그만큼 재개발 재건축의 매력이 있기 때문에 한 번만 먹어보고 한 번만 해본 사람은 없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부동산도 이 장르가 다양하거든요. 토지 있고 공장이 있고 상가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파트 단지에서 그냥 전월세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자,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 재건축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전문적으로 좀 움직이면서 이제 중개업을 하기도 했고요. 또 이제 상담도 하고 투자도 했겠죠. 자, 그러면서 이제 뭔가 다져진 경험이 있는데, 자, 오늘 제 경험적인 부분을 약간 겸비를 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한 3개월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 채널에서 좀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좀 객관적인 측면에서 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한 3개월 전에 여러분들이 이제 재개발 재건축을 취득한다면 매입했던 사업 단계는 언제쯤이냐라고 제가 질문을 던졌고요. 정말 많은 분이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1900명 이상이 응답을 해주셨는데요. 자, 첫 번째는 정비 예정구역 지정 이후에 내가 매입을 했다. 경험이 있다. 두 번째는 정비구역 지정 이후에 매입을 했다. 세 번째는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매입을 했다. 네 번째는 사업시 인가 이후에 매입을 했다. 다섯 번째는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매입을 했다. 자, 이렇게 이제 다섯 가지의 이제 사업 단계로 분류를 해서 여쭤봤는데요. 자, 이 사업 단계 중에서 가장 많은 응답을 받은 것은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취득했다. 그래서 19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참여했는데 약 32%가 이 단계에서 이제 재개발 재건축을 매입했다라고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자, 조합 설립 인가, 특히 이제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정말 중요합니다. 재건축은 좀 틀려요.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에 비해서 좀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제가 좀 짧게 말씀드리면 조합 설립 인가 이전에는 굉장히 좀 위험한 사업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이 재개발 재건축 조금 가격이 이전보다는 조금 비싸더라도 가격이 조금 상승을 했더라도 보통 이 전문적으로 또는 이 투자 경험이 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좀 일찍 들어간다. 그럼 조합 설립 인가 전후 시점으로 될 수 있으면 인가 시점 이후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자금이라는 건 굉장히 소중하잖아요. 자, 시드머니를 만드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시드머니가 어느 순간에 그냥 빵 하고 날아갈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조합 설립 인가 이전에, 자, 조합 설립 인가를 받기 위해서는 일단 조합원들의 동의가 채워져야겠죠. 그런데 조합원들의 동의를 못 받고 또 이제 사업들이 이제 뭐 해제해달라, 좀 사업성이 안 나온다, 또 지지부진하다 보면은 뽀개지는 경우가 많아요. 뽀개지는 경우가. 자, 이 조합 설립 인가 전에 뽀개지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재개발에 대해서 굉장히 인식이 안 좋았던 시기도 분명히 있었고, 뭐 지금까지도 재개발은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그런데 요즘에는 재개발들이 성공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관심도도 올라가고 또 이제 신축 아파트 비싸죠. 그 신축 아파트가 곧 되는 게 재개발 재건축으로 이루어지게 되면 이제 신축 아파트가 되기 때문에 자, 조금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자, 이런 지금 사업 단계를 밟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는 건데, 일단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어찌됐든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나타내고 있다. 이거 정말 중요한 부분이니까 초보자분들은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조합 설립 인가라는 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사업성을 예측하는 단계고요. 보통 2년에서 3년 정도 그러니까 기간이 걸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뭘 받기까지? 사업시인가를 받기 전까지. 그러면 이 사업시인가를 받기 전에 이 사업성 예측 무엇을 하는 거냐?
개략적인 분담금에 대해서 이제 그 예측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예측하는 단계. 자, 그리고 이 단계에서는 이제 시공사 선정이 들어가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각종 심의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교통이든 환경이든 그 다음에 건축 심의 등 각종 심의 단계가 이제 밟게 되면은 이제 사업시행 인가라는 걸 접수를 하게 돼요. 자, 그런데 이제 사업시행 인가를 받게 되면은 이제 보통 프리미엄이 교과서적으로 보면 이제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 건축 심의라든가 뭔가 각종 심의를 받을 때 이미 이때부터 가격적인 부분이 서서히 움직이는 지역들도 많아졌다. 자, 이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재개발 같은 경우에 이제 취득하면 좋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로 응답이 많았던 게 바로 정비 예정구역 지정 이후. 그러니까 아직 정비구역이 지정되지 않은 아주 극초반의 사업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이 사업 단계에서는 그 좀 많이 요때 그 좌절감을 맛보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이 반대들이 굉장히 심했었습니다, 과거에는. 자, 그래서 이제 저기 재개발 된대. 또는 부동산 어디 갔더니 또 아는 부동산 갔더니 여기 이제 막 동의서를 얻고 있대. 그리고 재개발을 추진하려고 한대. 벌써 그런 이야기가 부동산 시장에 그 주변 로컬 부동산에 이제 소문이 나기 시작하게 되면 이미 가격은 많이 붙어 있어요. 그 사업 단계 내에서는. 자, 그런데 아직 정비구역이 지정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설레발이를 치는 거죠. 자, 물론 잘 진행이 된다 그러면 정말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구간이기도 한데, 이 사업 단계에서는 진짜 아파트가 만들어지기까지는 굉장히 머나먼 시간을 또 기다려야 될 거고, 중간에 사업이 또 좌천될 경우가 굉장히 큰 단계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 재개발, 재건축에서 특히 이제 재개발이 재건축보다는 좀 리스크가 있으니까요. 자, 물 먹었다. 나 손해봤다. 자, 그리고 저기가 이 빌라들이 조금 오래된 빌라들이 좀 많다 보니까 저기 재개발 될 거야 라고 하면서 이 지역 로컬 부동산의 이야기를 듣고 이제 재개발을 취득을 했어요. 근데 나중에 그 부동산 믿고 나 손해봤어. 자, 보통 이 사업 단계가 어느 단계냐? 바로 이 극 초반의 사업 단계, 바로 예정구역, 그러니까 정비 예정구역으로 지정됐을 때거든요. 자, 그랬을 때 이런 사업 단계는 좀 여러분들께서 관찰만 하시고 될 수 있으면 좀 이렇게 흐름을 지켜보시는 게 좀 여러분들 종잣돈도 지킬 수 있고 여러분들의 보금자리를 안전하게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로 응답이 많이 나온 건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자, 매입을 했다라고 이렇게 하신 분들이 있는데, 관리처분 인가가 나왔다라는 얘기는 대부분 이제 리스크는 거의 다 사라졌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거의 리스크가 사라졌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는 이주 및 철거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합원 동호수 추첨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착공에 들어가고, 자, 그러면서 이제 일반 분양을 또 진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아파트가 입주하기 전까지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프리미엄이 상승하는 구간이고요. 또 이제 이 아파트가 착공, 그러니까 준공이 완료가 되면 우리가 입주를 하게 되죠. 그러면 입주 후 프리미엄이 이제 붙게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도 이제 프리미엄이 이 조합 설립 인가 단계보다는 좀 많이 비싸겠죠. 왜 비싸냐? 시간도 짧게 남았고요. 그만큼 이 사업적인 리스크가 현저하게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사업적인 리스크가 굉장히 줄어듭니다. 그래서 리스크를 싫어하시는 분들, 또 이제 뭐 초기 단계에서부터였고 10년 이상을 기다렸다가 입주하려고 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래도 한 3, 4년 뒤, 5, 6년 뒤에는 그래도 입주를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취득하는 구간이 바로 관리처분 인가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업시행인가가 이제 네 번째 응답을 받았는데요. 이 사업시행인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업시행인가 이전에는 보통 그 관공서와 조합의 관계를 풀어나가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업시행인가부터 관리처분 인가까지는 조합원과 조합의 관계를 풀어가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사업시행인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업 확정하는 데까지는 한 1년 정도 시간이 걸리게 되는데, 보통 사업시행인가가 나오게 되면 이제 종전자산평가, 여러분들 감정평가라고 얘기 들어보셨죠? 요때 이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조합원 분양 신청 자격이, 그러니까 신청을 이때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사업시행인가 이전으로 해서 전후로 해서 이제 이 프리미엄이 많이 변동성이 이제 커지게 되는데, 요 구간에서 정말 재밌는 일이 많아져요. 단기간 안에 물건 잘 사가지고요, 뭐 1억, 2억 그냥 팡팡 뛰는 사업 구간이기도 하고요. 감정가상으로 A와 B가 있는데 A가 감정가가 높아요. 근데 B는 감정가가 낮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A가 큰 평수를 가져갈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B가 큰 평수를 가져가고요. A가 그 밑에 평수를 가져가는 또 재밌는 상황도 연출이 되면서 이 투자 수익률이 굉장히 이제 달라지고 다이나믹해지는 사업 구간이기도 한데요. 이와 관련해서는 뭐 제가 이미 예전에 영상도 올렸지만 제가 조만간에 그 한 향후 한 1, 2개월 안에 이 재개발 재건축 좀 교육 영상 컨텐츠를 지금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때 좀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하여튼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어느 사업 단계에서 사람들이 많이 취득하고 있을까, 그래도 한 번쯤 경험이 있는 사람을 토대로 해서 이제 설문조사 내용을 보니까, 자, 첫 번째는 일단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취득을 많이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업시행인가 관리처분인가 이걸 합치어 버리면 보통 이제 한 과반수 이상, 거의 한 70%에 육박하는 사람들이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취득을 했더라 자, 이런 유경험자의 이 데이터를 보시고요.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자, 너무 초기 단계에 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조합 설립 인가에 이후에 취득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를 숙지하신 다음에 자, 여러분들이 이제 시장을 좀 바라보셨으면 좋겠고, 정말 이 종잣돈 시드머니 같은 경우에는 정말 까먹는 거는 순식간이에요. 그런데 이걸 모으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개발, 재건축, 자, 무턱대고 그냥 덤벼들기보다는 안정성이라는 측면에서 조합 설립 인가 이후 자, 여러분들의 이제 상황에 맞춰서 사업 단계 사업시행인가라든가 관리처분인가라든가 자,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끔 기간에 맞게끔 여러 개 자금 여러 개 맞게끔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설문조사를 통해서 어느 정도 유의미 있는 투표수가 나왔고 또 인원도 참여를 했기 때문에 좀 정보 공유 차원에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이거를 또 보신 분들도 있지만 이 커뮤니티 잘 보시지 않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영상으로 이렇게 좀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개발, 재건축 좀 겁이 난다, 잘 모르겠다, 자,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딱 하나만 지키시면 될 것 같아요. 안정성, 그리고 종잣돈을 지켜라. 그 종잣돈을 지키기 위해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사업이 진척된 거를 여러분들께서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너무 극초기에 있는 것들은 관찰만 해라. 그 정도 관찰을 하다가 조합설립 인가가 난 이후에 자, 여러분들께서 자, 매입 의사결정을 하시는 게 그래도 이 안정성 면에서는 좀 많이 좋다. 안정성이라는 건 올라가고 리스크는 좀 줄어든다. 자, 그런 측면에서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하여튼 여러분들의 자산을 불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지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자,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